이번 아시안컵에 출전하는 아시아 선수들 몸값을 쭉 세어봤더니 쿠보 선수가 일 등을 했더라고요. 동일한 레벨의 일본 선수랑 비교했을 때 좀 더 고평가를 받는 걸까요?
한국은 아시아 축구의 넘버원이 지금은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월드컵보다도 더 중요한 대회일 수 있습니다.
이번 아시안컵을 일본이랑 결승에서 붙었을 때 저희 이길 수 있을까요? 카타르 아시안컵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 최근에 아시안 어쩌고 대회 하지 않았어? 두 개가 다른 거야?
대중들에게는 아시안게임도 꽤 중요한 대회인 게 맞아요. 단순히 축구적인 관점으로만 놓고 보면요, 아시안게임은 피파 관여 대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아시안게임에서 뛰는 선수들은 정식 A매치 기록에 포함이 안 돼요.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 때 이강인 선수를 발탁할 때도 그렇고 일단 소속팀에게 허락을 구해야 돼요. 다른 연령별 대표팀 대회처럼 의무 차출이 아니다. 아시안컵을 봤을 때는 일단 피파 주관 대회고요. 선수에 대한 차출이 무조건 의무적입니다. 소속팀이 거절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그리고 아시안컵의 권위는 유럽에서는 유로가 있죠. 남미는 코파아메리카가 있고 이들과 권위를 나란히 하는 대회입니다. 단순히 연령별 대표팀의 대회인 아시안게임과 비교했을 때는 조금 더 축구적으로 비중 있는 대회로 여겨질만 하다.
손흥민 선수, 이강인, 황희찬 선수 요즘 폼이 미쳐있고
손흥민 선수는 아시안컵 대표팀에 발탁되기 전이었던 토트넘 본머스 경기에서 골을 기록을 했죠. 황희찬 선수도 에버튼전에 도움을 기록을 했고 브렌트포드전에서는 또 멀티골까지 득점을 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프랑스 슈퍼컵, 거기서 또 골을 기록을 했어요. 최근에 김민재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 데뷔골을 넣었고 올 시즌 내내 바이에른 뮌헨의 주전으로 중용이 됐잖아요.
어떤 축구 팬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굳이 빼서 불러와야 돼?
저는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한국은 아시아 축구의 넘버원이 지금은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굉장히 차가운데요? <laughs>
왜냐하면 아시아의 최고 대회인 아시안컵의 트로피가 우리가 육십 년이 넘게 없거든요. 월드컵 다음으로 중요한 대회가 저는 일단 아시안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 선수들에게도 이 아시안컵이라는 대회에 대한 동기부여는 클 수밖에 없어요. 현실적으로 우리가 월드컵에서는 우승을 기대하기는 힘들잖아요. <laughs> 내가 뛰는 나라를 대표해서 트로피를 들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은 대회, 이게 결국 아시안컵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소속팀에서의 일정 이상으로 중요할 수밖에 없다.
옆 나라 일본의 아시안컵에 관련해서 이런 인터뷰를 했어요.
Para mí es una pena que la Copa Asia se celebre durante la liga, ¿no? Porque al final la Real es el equipo que me paga, está claro. Pero por otra parte, estas, o sea, estos torneos tienen obligación, ¿no? Claro, de asistencia, entonces yo tengo que ir obligado.
사실 전반적으로 이런 대륙간 컵들의 대회의 어떤 권위가 좀 줄어든 건 아닌가.
일단 지금 그 쿠보 선수의 인터뷰는 꽤 많이 논란을 좀 일으키고 있습니다.
요즘 쿠보는 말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국가대표를 은퇴하는 게 어때? 월드컵은 좋지만 아시안컵은 싫다면 다시는 대표팀에 오지 않아도 된다.
내용 자체는 옹호받기 힘든 내용이다. 권위에 대한 얘기라기보다는 아시아 리그들도 추춘제 도입을 좀 더 많이 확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아시안컵이 유럽 리그가 쉬는 여름에 이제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뜻으로 좀 해석을 해볼 수 있거든요.
너무 춥잖아요, 저희 겨울에.
자, 여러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밖에 딱 나갔을 때 그 날씨에 축구장에서 축구를 한다? 여러분 보러 갈 의향이 있으십니까? 우리나라를 포함한 정말 수많은 아시아 국가들은 그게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쿠보 선수가 그 발언을 하기 전에 고려를 했어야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 아시안컵에 출전하는 아시아 선수들 몸값을 쭉 세어봤더니 일본의 좀 신성이라 할 수 있는 쿠보 선수가 일 등을 했더라고요. 뭐 이강인 선수라든지 손흥민 선수가 일 등을 할 줄 알았는데 동일한 레벨의 일본 선수랑 비교했을 때 좀 더 고평가를 받는 걸까?
이거는 좀 냉정하게 우리가 좀 평가를 할 필요가 있어요. 쿠보 선수는 고평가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소시에다드에서 보여주고 있는 활약을 봤을 때 라리가 리그 베스트 십일에 포함돼도 이상하지 않은 활약이에요. 실제로 일본 선수들 다수가 그동안 좀 유럽 리그에 많이 진출을 하긴 했었고 실제로 그 선수들의 활약이 꽤 좋았던 게 사실입니다. 시장 가치가 꼭 그 선수의 활약으로만 반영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생각보다 나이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시장 가치성으로만 봤을 때 나이가 아무래도 좀 많은 편인 만큼 활약만으로 시장 가치를 높게 평가받기에는 제약 조건이 꽤 많은 편이에요. 지난 시즌을 시작으로 이제 올라오고 있는 지금 상황이 좀 놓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경쟁력은 이제 시작일 뿐 당장 우리가 일본 선수들의 시장 가치를 너무 부러워할 이유는 없다.
사실 아시안컵 우승하면 권위, 명예도 있겠지만 사실 또 상금이 또 나쁘지 않아요.
에이에프씨 주최 대회에는 정말 많은 상금을 그동안 좀 쏟아부었습니다. 정말 많은 동기부여를 좀 느낄 수밖에 없는데요. 에이에프씨는 우리나라 기업들은 사실 그렇게 많이 스폰서를 하진 않지만 중동이나 일본 기업들이 꽤 많이 이제 돈을 투자하는 편이고,
중국이나 일본 기업이 낸 돈을 이제 우리가 먹으러 간다.
네. 축구협회 입장에서도 어쨌든 우승 상금은 한국 축구의 인프라를 위해서라도, 그리고 홈경기 개최에 있어서도 그렇고 한국 축구의 전반적인 운영에 있어서도 정말 많은 보탬이 될 수 있는 금액이라는 점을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굉장히 우승을 못한 지 오래됐습니다. 국제대회에서 나쁘지 않게 좀 해왔고 나름 축구 좀 한다고 생각했는데 아시안컵에서는 유독 약했던 거예요.
첫 번째로 유독 특정 국가에 대한 징크스를 우리가 좀 많이 맞이했다. 마치 이란이나 이라크처럼 그 국가들에게 좀 찾아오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대체적으로 우리가 밀집 수비에 그동안 너무 많이 고전을 했었어요. 경쟁력은 실제로 다른 국가 대비 우리가 훨씬 더 좋았던 게 사실인데, 그러다 보니까 역습 한 방에 결국 주저앉으면서 중동에 대한 기후에 대한 적응이 좀 어렵다는 점, 손흥민 선수가 이제 실제로 이제 집필을 했던 자서전의 내용을 보면 아랍에미리트에서 열렸던 이제 아시안컵 당시 때 손흥민 선수가 유독 현지 적응을 굉장히 어려워했었다는 내용을 좀 서술을 했었어요. 우리나라에서만 사실 찾아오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아시안컵을 좀 어렵게 끌고 갈 수밖에 없는 시스템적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문제 제기를 하나 좀 할까 합니다. 월드컵 이후에 보통 반년 정도 뒤에 아시안컵이 개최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월드컵이 끝나고 그 감독이 온전히 팀을 이끌지 않고 아시안컵이 개최될 때는 새 감독이 와서 새롭게 팀을 꾸리고 있는 과정 중에 아시안컵을 개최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좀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아시안컵을 지휘했던 감독들은 아시안컵이 열리기 전 월드컵을 지휘했던 감독이랑 동일했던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월드컵 때와는 또 다른 형태로 팀을 새롭게 꾸려야 되는 상황에서 우리가 아시안컵에 나섰을 때 팀 컨디션은 백 퍼센트가 아닐 때가 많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나온 헤드라인은 역대급 정상 도전의 적기다. 이번 대표팀에 대한 고평가가 많이 되고 있어요. 기대감이 높은 데는 또 어떤 이유가 있는 거죠?
멤버들이 일단 너무나도 초호화 멤버고요. 특히 우리 대표팀의 지금 주요한 선수라고 할 수 있는 자원들이 발탁 직전에 너무나도 좋은 활약을 했다는 점, 또 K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 지금 좋은 폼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까지 봤을 때 우리가 이번 아시안컵에 대해서는 기대치를 높게 가져가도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간의 아시안컵 멤버랑 비교했을 때 이번이 좀 유독 더 강한 것 같은 느낌이 드세요?
어, 그렇죠. 무엇보다 이번 대회가 대회 전까지 부상자 없이 온전히 잘 준비가 된 것 같아요. 클린스만 감독 내에서 나름 정예 멤버로 꾸렸던 멤버들이 그대로 경기를 뛸 수 있다는 점, 충분히 플러스 요인으로 꼽을 만한 이유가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한국이랑 일본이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올랐을 시에 결승에서 이제 맞출 수 있다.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저희 이길 수 있을까요?
어, 이길 수 있습니다. 우승이라고 우리가 일컬을 만한 선수들의 면면과 팀의 레벨이 있다. 클린스만 감독이 가장 장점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부분은 우리 주축 선수들을 최대한 심리적으로 안정되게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수의 우리 선수들이 다 이야기하는 부분이 선수들을 좀 편하게 해준다, 대화를 통해서 선수들에게 항상 자신감을 심어준다, 대표팀의 분위기가 정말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정상급 레벨에서 한일전에 붙었을 때 저희가 비등하게 경기한 기억도 별로 없거든요.
상대 전적이 꼭 결과로 이어지지는 않죠. 단순히 일본이 예전처럼 그냥 이쁘게 만들어가는 축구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고 역습을 굉장히 잘 펼칩니다. 우리가 일정 부분은 경계를 하고 맞춤 전술을 준비할 필요가 있다. 일본 대표팀이 역습에 집중하지 못하고 차츰차츰 공격 숫자를 늘리게끔 유도를 하면서 볼을 끊었을 때 우리가 되려 좀 역습을 나가는 방식으로 대응을 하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임형철 축구 해설위원님을 모시고 아시안컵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알아본 스포츠 너머의 돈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임형철 해설위원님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